사 번 문제 보시면요. 다음 중 일 플러스 i가 하나의 근이며 중근을 갖는 사 차 방정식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기를 보면 어떤 게 있습니까? 한 근이 복소수인데 모든 방정식의 계수가 실수인 걸 알 수 있죠. 따라서 나머지 한 근이 일 플러스 i면 이거의 켤레 복소수인 일 마이너스 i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근이 일 플러스 i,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. 예. 한 근이 일 플러스 i고 다른 근은 켤레 복소수는 일 마이너스 i인 거죠. 그럼 여러분 요거 가지고 근과 계수 관계를 가지고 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반은 당연히 그럼 이죠. 그 다음에 오메가 오메가 반은 일의 제곱 또 일의 제곱해서 여기도 이입니다. 그래서 어, 만족하는 이 차 방정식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에요. 그 다음 나머지가 중근이랬으니까 여러분이 어, 사 차 방정식이니까 하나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인수분해 되고, 요게 이제 중근이면 뭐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어떤 이런 형태의 사 차 방정식, 지금 이게 잘렸죠? 방정식이니까 는 영, 는 영 이렇게 되고 빠졌습니다. 이게 가져오다 보니까 빠졌네요. 이런 형태를 찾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요거 두 개는 만족이 됐고요. 그죠? 그러니까 한 근이 일 플러스 i면 계수 때문에 한 근이 무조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되기 때문에 다른 건 안 되고요. 그럼 완전 제곱식은 뭐야? 요거밖에 없네요. 정답 몇 번? 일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또는 그 여기서 근 하나가 나왔는데 여러분이 요거를 그 중삼 때 배웠던 방정식 구하는 방법대로 똑같이 하셔도 돼요. 한 근이 일 플러스 i면 계수를 만들려면 x 마이너스 일이 i면 되는 거죠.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죠? 그럼 여러분 양변을 제곱하는 거죠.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i의 제곱이 되고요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똑같이 x를 일 플러스 i를 근으로 갖는 계수가 실계인 이 차 방정식은 마찬가지 방법으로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삼 때 처음에 어, 방정식근이 뭐, 뭐 일 플러스 루트 이 나오면 나머지 식을 이렇게 방정식을 알아냈죠. 물론 나중에는 근과 계수 관계를 통해서 뭐 두 근의 합과 곱으로 이렇게 나타내기도 하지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. 뭐 그래서 하나는 이 형태, 하나는 완전 제곱식 중간 형태를 골라주면 되니까 정답 몇 번? 일 번이 되겠습니다.